삼 엑스 마이너스 y는 십이라는 관계식이 있습니다. 이런 관계식이 있을 때, 자, 다음이 자연수가 되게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, 작은 자연수 x를 구하시오. 이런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문자는 두 개인데 지금 구하라는 거는 x죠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얘네의 문자를 하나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죠. 문자를 몇 개로요? 하나로 만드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. 왜? 한 놈만 구하면 되니까요. 자, 그러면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냐? 이렇게 보면요. 삼 엑스 마이너스 y가 일단 십이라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하는 게 x잖아요. 그러면 요게 지금 일단은 자연수가 되게 하려고 그러는데 문자가 두 개니까 우리가 어차피 지금 x 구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얘를 x에 관한 식으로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그럼 x에 관한 식이 뭐냐? 음, y를 없애고 x만 넣으라 이거, x만 표현하라는 거죠. y를 없애주라 이거죠. 그럼 y를 어떻게 없애냐? 그럼 얘랑 얘랑 자리만 바꿉시다. 십이랑 마이너스 y랑 자리만 바꾸면 삼 엑스 플러스 십이가 뭐다? y라고 일단 얘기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러면 루트 오엑스 y인데 y 자리 대신에 y 자리 대신에 어차피 지금 y가 삼 엑스 플러스 십이잖아요. 그럼 여기다 삼 엑스 플러스 십이를 적자 이겁니다. 그러면 루트 하고요. 여기가 이제 십이 플러스 팔 엑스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고쳐줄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게 숫자가 이렇게 됐을 때 제곱수가 뭐가 되는지를 좀 알기가 힘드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이걸 이제 사로 묶어 봅시다. 사로 묶게, 묶게 되면 삼 플러스 얼마 될까요? 이 엑스 되겠죠. 그죠? 그럼 이거 뭐 하냐? 사를 밖으로 이렇게 던져내도 되는 거죠. 그럼 이하고 루트 얼마? 삼 플러스 이 엑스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. 일단 뭐 이렇게 만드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즉 가장 중요한 거는 x에 관한 식으로 만든다라고 봅니다. 왜? 가장 작은 자연수 x를 구하는 게 지금 목표니까요. 아시겠어요? 그래서 x에 관한 식으로 만드니까 y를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준다. 삼 엑스 플러스 십이로. 그래서 대입해서 제곱수를 밖으로 꺼냈다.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할 거냐? 자, 루트하고 이제 삼하고 삼 플러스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삼이 아니고 여기 이죠. 여기 이하고 삼 플러스 얼마 이 엑스가 있는데, 자, 문제는 뭐냐면은 삼 플러스 이 엑스가 있는데, 그럼 이 녀석이, 이 녀석이 지금 제곱수가 돼야 돼요. 제곱수. 그럼 여러분들 이제 구, 이제 제곱수를 한번 해봅시다. 일도 되고, 그 다음에 뭐 사도 되고, 삼의 제곱 구도 되고, 사의 제곱 십육도 되고, 이십오도 되고, 뭐 삼십육도 되고, 뭐 사십구도 되고, 뭐 여러 가지 숫자가 있다 이겁니다. 그런데 작은 자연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단은 삼에서 어, 이엑스를 더하는데 이 x라는 건 자연수이기 때문에 양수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일 같은 거는 될 수가 없다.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이엑스가 사가 되는 경우도 없다. 왜 그러냐면 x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뭐 일, 이, 삼, 사 이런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얘는 짝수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구가 된다 그러면은 삼 더하기 이엑스가 구가 될 때 얘가 이제 얼마 되면 되겠어요? 육 되면 되겠죠. 이엑스가 육 되면 돼요. 이엑스가. 그래서 이엑스가 얼마? 이엑스가 육이 되는 경우 x는 얼마? 삼이 되면 되겠다. 이렇게 보이는 거죠. 그래서 x는 삼이다. 근데 이 제곱수를 늘어놓는 이유는 뭐냐면은 가장 작은 자연수 x를 넣어서 삼 플러스 이엑스가 제곱수가 돼야 되죠. 그래서 작은 것들부터 이렇게 나열하면 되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이 안 되는, 안 되는 이유는 삼보다 커야 됩니다. 삼 플러스 이엑스는 양수입니다. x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양수, 이 곱하기 자연수이기 때문에 여기 양수입니다. 그래서 일은 제외하고 사부터 이렇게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